그 뭔가 가족들이랑 보내는 시간을 좀 더 많이 보냈으면 하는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아무래도 가족과의 시간이니까.
그렇군요.
네.
네, 우주소녀라는 이름을 함께한 지 어느덧 이천삼백삼십 일. 멤버들이 서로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퀴즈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전 우주소녀 퀴즈!
네, 퀴즈를 드릴 건데요. 우주소녀의 역사를 담은 멤버들의 어록 드릴 겁니다. 그 빈칸이 또 이제 있을 거고, 그 빈칸 안에 들어갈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제가 이제 하나 둘 셋 하면은 이름을 외치고 그 호명하면 정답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수빈 씨 퀴즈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귀염뽀짝 신인이었던 수빈 씨는 우주에 가게 된다면 가져가고 싶은 물건이 있다면 땡땡땡이라고 말하고 내가 힘들고 외로울 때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유를 밝혔는데요.
어머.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루다.
자, 루다 씨.
임다영.
아, 임다영 정답인가요?
보나.
땡!
엑시.
보나!
핸드폰.
핸드폰! 아, 핸드폰 아닙니다.
엑시. 여름.
여름, 여름.
손주연. 다영. 엑시.
손주연 땡! 엑시!
다영. 초콜릿.
어?
어?
어? 어? 맞나 봐.
무슨 초콜릿?
I'm calling chocolate.
아, 얘기해주세요.
근데 세 글자잖아요.
<laughs> 무슨 초콜릿?
초콜릿. 가질래.
그냥 초콜릿?
초콜릿. 음, 초콜릿.
정답은요?
아, 갓땡.
초콜릿인 것 같아요.
초콜릿 정답입니다!
에이비씨 아니야? 왜? 왜 물어봤어요, 그렇게?
아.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내가.
역시 리더인가요?
초콜릿?
아, 일단 수빈이가 초콜릿을 진짜 좋아해요.
네네.
그래서 초콜릿을 안 먹는 날을 못 봤어요, 제가.
어, 오늘도 드셨어요?
와. 오늘도 먹긴 했는데 먹었어요.
맞아요. 오늘
이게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네요. 이게 우주에 갈 때 초콜릿을 들고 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어, 아, 그러면은 육 년이 지금 지났잖아요.
그죠?
네.
지금 이제 수빈 씨가 외롭고 힘들 때 초콜릿처럼 힘이 되어주는 게 있을까요?
무조건 핸드폰 가져가야죠.
<laughs> 우주에, 어,
핸드폰 초콜릿이죠. 아, 이천십육 년에 우리가 핸드폰 뺏겼었잖아. 이천십육 년에 우리가 데뷔했잖아.
그래서 우리 핸드폰이 없었어.
근데 낙이 초콜릿밖에 없었어, 저때.
이때 또 초콜릿이 먹고 싶었을 수도 있어요, 또. 네.
그쵸.
네.
알겠습니다. 수빈 씨 문제였고요.
네, 다음은 다원 씨 퀴즈입니다.
와우.
이천십팔 년 인터뷰에서 다원 씨는 삼 년 차가 된 우주소녀에게 제일 기억에 남는 활동은? 이라는 질문에 비밀이야 활동 때 처음으로 차트인을 한 것이다.
아.
그때 차 안에서 모두 단체로 땡땡 했던 기억이 있다 하셨습니다.
엑시! 엑시!
아유, 다른 사람 하게.
자, 엑시씨.
오열. 아.
오열.
아, 비슷했어요. 땡!
어, 수빈!
자, 수빈.
어, 눈물? 울었, 울었던 적, 울었던 적.
아, 비슷해요, 비슷해요.
완전 비슷해요.
땡!
나왔어요.
함성.
함성 아닙니다.
엑시!
아, 멀어, 멀어졌어요.
설아.
환호. 아!
아, 아니에요.
아, 땡입니다.
연정.
연정. 울면서 좋아했던.
자, 두 글자인 거 보이시죠?
자, 두 글자예요.
자,
아, 엑시!
네.
엑시!
어, 초록색, 초록색인데요.
엑시.
엑시!
엑시예요.
엑시.
글, 글성?
글성.
됐어.
수빈.
땡!
수빈!
수빈.
수빈.
모두 단체로 기뻐했던 기억이 있다. 은서.
자, 땡입니다.
아, 보나! 은서, 은서, 은서.
네.
은서, 은서.
창문을 내리고 환호를 아, 두 글자.
아니, 그러니까.
자, 땡, 보나.
감격. 아.
어, 약간 좀 비슷해요.
아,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다영! 다영!
자, 이름, 이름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외쳐주세요.
수빈!
하나, 둘, 셋.
다영 씨, 자, 목소리 너무 커요.
다영 씨.
격분.
아, 땡, 땡, 땡.
자,
루다, 루다.
감동.
와, 어떻게
약간, 약간 비슷한 코드예요.
아니, 문법이 안 맞아. 감동에도 기억이 안 나.
근데 약간, 약, 약간 그 벅차오르는
맞는데?
표정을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약간 감동이랑 그 같은 결인데 좀 더 격해요, 감동보다.
약간 이거지.
찔, 찔끔.
연정!
격해요, 연정.
뭐, 뭐야, 표정으로 말해봐요.
뭐예요, 뭐, 독심술사예요?
이거야.
여름. 간식.
어, 약간 그
감탄.
아니요, 아니요. 약간 탄식은 아닌데
네.
아이고.
그 첫, 그 자음이 똑같다라고 일단 말씀드릴게요. 네네, 수빈.
탄성.
아, 아닙니다. 비슷해요.
탄.
아, 비슷한데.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자, 티귿 시작해요, 티귿.
자음만, 자음, 자음만.
통곡. 어, 어?
와, 맞나 보다.
종이 떼고, 자, 종이 떼고.
자, 정답 통곡입니다.
아, 하지 않았어? 아, 나 오열했구나.
아, 자, 통곡이라고 했어요.
했어요.
이게 그 차에서 또 특히 비밀이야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모두 울었다고 하는데.
우리 그랬어? 통곡이라는 말을 썼어.
어, 통곡이다.
기억이 안 나. 이천십육 년이잖아.
또 뭐 새롭게 업데이트된 통곡했던 뭐 그런 날이 있습니까?
우리 콘서트에서. 아, 아, 네. 우승했을 때.
맞아. 그때도, 그때도 울었고, 저희 콘서트 때도 다 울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때 또 이제 업데이트가 좋습니다.
맞아요.
네, 자, 다음은 루다 씨 퀴즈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진행된 인터뷰에서 루다 씨는 요즘 꽂힌 취미로 땡땡땡에 빠졌어요 라고
아,
세 글자입니다. 세 글자.
자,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십팔 년 취미를 어떻게 합니까?
자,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그러면 이거 너무 어려우니까 힌트 주세요.
힌트요?
땡, 땡, 땡.
아, 땡, 땡. 여름 뭔지 아는데. 땡, 땡, 땡이요? 게임.
아,
아니야.
땡, 이름, 이름 외쳐주셔야 돼요.
땡, 땡, 땡. 그러니까 땡 띄고 땡땡이.
네네네네.
어?
손들 자기 이름 외치고 수빈.
수빈, 아, 수빈.
아, 그거 뭐죠? 책에, 책에 이렇게 하는 건데 숫자 이렇게
수도쿠, 아, 보나.
자, 땡! 보나.
시쓰기.
어!
오!
맞다.
시쓰기.
과연
보나 정답입니다.
맞아.
맞아. 시쓰기가 취미라고.
맞다. 그때 시 좀 썼었다.
언니 지금도 써?
지금은 감성이 다 말라버려가지고 안 떠올라요.
아, 그래요? 그럼 그때 썼던 시 중에 기억나는 시 혹시 있습니까?
없어요.
아, 없어요. 아주 짧은 시가 없어요?
어.
아니면 지금 생각나는 시 있습니까?
진짜 웃기다.
어,
개, 나 기억나. 개기월식.
맞아. 그때 개기월식이라고
맞아.
오, 네네네.
제목이. 네, 그리고 그 우정분들에게 하는 말이었거든요.
신기해.
어.
어머머머.
우정이 알 텐데.
한번 읊어주십시오.
시 한번, 시 한번 시원하게 읊어주세요.
개, 개기월식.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서 죄송해요.
네, 다음 퀴즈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예, 개개월씩 들어봤습니다.
네, 다음은 연정 씨 퀴즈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실시한 인터뷰에서 연정 씨는 우주소녀가 지금까지 잘 달려왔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이 언제인가요? 라는 질문에 우주소녀의 무대는 땡땡땡이 있다 라는 반응이 나왔을 때로 땡땡 무엇일까요?
엑시! 수빈! 수빈! 수빈!
자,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하지, 하지 않았어요.
하나, 둘, 셋! 야, 하나도 안 들려요, 정말.
자, 한 번 더 시. 하나 둘 셋! 엑시.
엑시 언니 시켜주세요, 이 정도.
왜 이렇게
벅참.
네?
아, 땡땡땡이라고요.
벅참. 아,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여름.
수빈!
네, 수빈.
벅참 땡.
아니야?
수빈! 감동.
감동 땡.
이거, 이거 어려워요, 근데.
다영! 다영!
다영.
컨셉.
컨셉 땡입니다.
수빈.
보나!
타원.
보나 보나
희열.
수빈!
땡.
네.
수빈!
은서.
한방! 어?
네?
한방.
한방이.
어, 근데 접근
땡 땡 땡.
최고의 한방?
비슷해요. 접근 비슷해.
약간 땡 땡입니다.
조금 힙하게 들어가서 힙하게.
엑시.
다영!
엑시
색깔.
어, 나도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땡.
땡 땡.
은서. 울림.
은서 울림 땡.
땡, 땡.
보나.
보나
연정.
땡. 계속 막, 막 해보세요, 그냥.
연정 땡.
다영.
되게 약간
느낌.
무대가 뭐가 있다.
지금 수빈 씨를 보면 약간 또 그 수빈 씨의 약간 의상, 의상이나
은서.
수빈!
약간
수빈!
너 아까 뭐라 그랬니?
우주소녀의 무대는 강렬?
아.
강렬이 있다?
은, 은서, 은서.
다원, 다원.
다원
열정이 있다.
어?
열정이 무슨 색이죠? 땡!
다영!
네.
레드.
어?
엑시!
어, 죄송해요. 제가 잘못 봤어요.
색깔이 왜 들어가나요?
아, 네, 제가 잘못 봤는데 그 글자와 약간 되게 비슷합니다.
아. 아? 그 글자가 뭐예요?
그러니까
그 지금 수빈 씨의 옷을 보면 활활 타오르는 그게 떠오르잖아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엑시. 엑시.
그 글자와 모음 하나 차이예요.
어?
여름.
여름.
강렬.
어?
강렬 아닙니다. 무슨 뭐 맛이에요? 뭐 맛?
엑시!
엑시.
매운맛.
수빈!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맵다.
수빈! 우주소녀의 무대는 <laughs> 마라?
엑시!
자, 그, 네, 엑시.
엑시! 말아요. 맵다.
아니요, 그, 그걸 아니고요.
설아.
네네.
열정. 했어.
열정 땡, 예, 땡.
엑시. 엑시.
뭐를 이렇게 하는 맛이 있죠?
뭐 하는 말이야?
여름!
아, 수빈!
엑시!
엑시.
보는.
두 글자.
다영! 아!
설아.
불맛.
불맛 정답입니다.
아, 예. 아, 다행이네요.
어떡해.
정말 속이 터질 뻔했습니다.
예, 아우.
어렵다.
아무튼 일단 설아 씨가 또 맞춰주셨고, 지금 설아 씨가 두 문제를 또 지금
아,
오.
맞춰주셨어요.
어, 아주 잘 맞추고 계시네요.
이게 참고로 열심히 해주셔야 되는 게 상품이 있습니다.
네, 아주 어마어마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와.
네.
자, 설아 씨 퀴즈입니다.
나?
이천십구 년 시월 방송 인터뷰에서 엑시가 직접 측정해준 설아의 목둘레는 네?
에? 야, 이거 어떻게 맞춰? 저 연정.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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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잠깐만. 인치예요, 센티미터예요?
침착하세요.
성격이 너무 급하신데요.
센티미터입니다, 센티미터.
자, 몇 센티미터일까요? 목둘레는 하나, 둘, 셋.
연. 참고로 나 목 진짜 얇아. 연정.
자,
연정.
이십삼 센티미터. 아니,
어, up.
수빈! 수빈!
엑시.
수빈!
어?
수빈! 수빈! 수빈!
자, 수빈.
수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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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십칠 센티미터?
아니, up이라고.
자, 네.
엑시.
자, 엑시.
이십사.
Up.
연정. 다영.
자,
연정!
자, 저 연정.
이십육. 어.
Up.
엑시!
오케이.
아, 날 봐. 수빈. 엑시. 수빈.
엑시
네.
이십칠.
어.
이십칠 땡!
다영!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루다 씨 한번 들어야 돼요.
네, 루다.
삼십.
오!
어.
엑시!
자, 다영, 다영.
이십구. 보나!
Up이라고 했다.
아니, 뭐? 엑시!
보나! 보나! 보나!
자, 보나.
삼십일.
삼십일!
맞을까요? 과연 맞았죠?
정답입니다! 와!
완전 두껍네.
자, 지금도 같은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있구나.
예, 또 한번 재주세요, 목둘레를.
너 어떻게 얇게 좀.
아, 그래서 이게 좋구나.
아, 이거 소품이 숨어져 왠지 더 얇아졌어.
아, 삼십일이면 얇은 거구나.
얇아 보이는데?
음. 자, 지금은 몇 센티미터?
기린이야? 이십팔 센티미터예요. 어머, 살 빠졌어.
어.
이십팔!
이십팔.
아, 이십팔로 이제 또 정보가 정정이
줄었네요.
네, 정정이 되었습니다.
됐습니다. 또 혹시 뭐 목둘레, 본인 목둘레 궁금한 분 있어요?
네.
지금 저희 재고 있어요.
뭐,
저희 멤버 중에서 제일 마른
어, 여름씨.
어, 제일 말랐어요,
멤버거든요.
어.
여름이가.
우리 여름이 목이 길어요.
너 이십 센티미터도 안 나올 것 같아.
에이, 그거는 십오? 십구? 이십오?
몇 센티미터예요?
삼십.
오.
삼십.
그러니까 내가 목이 얇아, 진짜.
맞아, 언니. 얇은가 봐, 언니.
나는 비공개로 할게요.
이게 또 목둘레가 뭐가 그런 뭐 그런 거랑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전혀 상관없긴 하죠.
네, 저
네, 맞아요.
네네네네.
넘어갈까봐요. 전 비공개로 할게요.
그럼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하겠습니다. 엑시씨 퀴즈예요.
네.
이천이십 년 오월 진행된 엑시의 단독 인터뷰에서 리더로서 우주소녀를 자랑해달라는 질문에 엑시는 우리 멤버들 땡땡이 너무 땡땡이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너무 땡땡이요?
네.
네, 우리, 우리 멤버들 땡땡이 너무 땡땡이다.
아, 루다! 다영!
루다!
자, 아직 하나, 둘, 셋 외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맞추는 건 안 되죠?
엑, 엑시가 한 우주소녀의 자랑은 무엇일까요?
다영!
연정!
루다!
하나, 둘, 셋.
연정!
다영!
연정 빠르잖아요.
내가 빨랐어!
연정.
우리 멤버들 열정이 너무 넘침.
땡!
다영!
루다, 루다!
루다, 루다.
다영!
우리 멤버들 매력이 너무 많다.
다영, 다영, 다영!
땡!
자, 다영, 다영.
다영!
우리 멤버들 실력이 너무 월등. 여름!
땡!
우리 멤버들 실력이 너무 좋다.
어, 하나 맞았어요.
어?
실력!
하나 맞았어요, 하나.
왠지 좋다는 것 같아.
다영, 다영!
어.
다영!
자,
수빈!
<laughs> 네, 설아, 설아.
자, 알았어.
우리 멤버들 성격이 너무 좋다.
와, 정답!
야.
정답!
진짜.
와, 저렇게 진심으로.
저거 가져가잖아.
독보적이네요.
네, 독보적입니다.
네.
아니, 그러면은 엑시씨가 지금 이 자리에서 이천이십이 년 버전 우주소녀 자랑 한번 시원하게 해주세요.
음. 우주소녀 자랑이요.
네네.
저 두 글자 두 글자만 바꾸면 우리 멤버들 얼굴이 너무 예뻐.
네.
쩐다.
얼굴 짠다로 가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쩐다 안 되나요?
아니, 괜찮은데 뭐 또 혹시나 뭐 다른 게 있으면 진심으로.
왜, 왜, 왜? 아니, 진심이에요. 네. 맞아. 우리 멤버들 얼굴이 너무 쩐다.
알겠습니다. 얼굴 쩐다로 가도록
네. 쩐다.
그대로 가겠습니다.
쩔어있다 아니고 쩐다.
오케이.
오케이.
네, 다음 은서 씨 퀴즈 갈게요.
자, 은서 씨 퀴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우주소녀 더 블랙의 인터뷰에서 은서 씨는 우주소녀 더 블랙에게 땡땡땡땡 태어났을 때, 잠시만요.
보나.
태어났을 때부터 갖고 있던 것이라는 대답을 하셨, 잠시만요.
보나.
은서 씨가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있었던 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잠깐만. 잠깐만.
자, 보나 씨, 하나, 둘, 셋.
카리스마.
어머.
아, 땡!
어, 비슷해요.
비슷해요.
어, 카리스마 아니야?
하나, 둘, 셋.
몰라요.
엑시.
엑시.
반전 매력.
아, 비슷하다고?
오, 아,
땡!
다원.
다원.
큐티 섹시? 어, 엑시.
땡!
반전 섹시.
땡!
카리스마?
카리스마가 아니라고요?
예, 비슷해요.
못해 섹시.
땡!
보나.
보나.
카리스마랑 비슷하다고요?
네.
이 단어
마스카라?
네?
아, 뭐야?
땡!
이번에 그 스우파에서 많이 쓰였던
많이 봤죠, 또 스우파에서.
스우파에서요?
아, 다원.
다원.
걸 크러쉬.
걸 크러쉬! 정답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와, 진짜 알아.
똑똑하다, 언니.
네, 우리 멤버분들이 은서 씨에게 찐 걸 크러쉬를 느낀 적이 언제이신가요?
벌레 음. 아무, 아무렇지 않게 잡아줄 때.
어, 그때
바퀴벌레를 때려잡아줄 때.
언니가 나만 이런 거 그냥 맨손으로 그냥 때려잡아요.
아무렇지 않아요, 진짜? 와, 바퀴벌레도요?
어, 바퀴벌레는 휴지 써야 돼요.
아, 그래요?
그리고 벌레 가끔은 살려서 이렇게 방생도 해줘요.
와, 이건 진짜 멋있다.
진짜 없으면 못 살아요.
진짜 멋있다. 알겠습니다. 이어서 여름씨 퀴즈 갑니다.
네, 이천십구 년 일본 매체와의 여- 인터뷰에서 여름 씨는 이 멤버 여기가 부럽다 하는 점이 있다면? 이라는 질문에 연정이랑 루다 언니의 땡땡땡인 면이 부러워요 라고
엑시!
아, 뭘까?
대답했습니다. 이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공통점.
하나, 둘, 셋.
연정이랑
땡땡땡 인면?
땡땡땡 인면.
연정이랑 루다 언니의
설아.
설아.
낙천적. 어?
낙천적! 정답입니다. 와, 와, 어떻게 한 번에.
대박이야. 들어와, 들어와.
와, 이거 어떻게 한 번에 아나요, 이거를.
역시 맏언니네요, 맏언니.
아니, 지금 설아 씨가 완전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니, 아니, 여름 씨가 여름 씨가 걱정이 많은 편이세요?
네.
네, 사소한 걱정이 많아요, 저.
음, 오늘 제일 걱정됐던 건 뭐예요?
최근에, 최근에 한 걱정이 있나요, 혹시?
나 너 뭔지 알아.
밥 뭐 먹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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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요즘 걱정이 없어.
걱정이 없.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또 여름 씨가 좀 더 파워 긍정 요정이 될 수 있도록 연정 씨와 루다 씨가 에너지를 좀 한번 전해주세요.
어떻게 전해줄까요?
뭐, 뭐 원하시는 대로 전해주시면 돼요.
음... 마침 또 붙어 있네요, 이렇게.
진짜. 낙천적이게 우리.
이렇게 아, 그래.
하트 날려.
내가 위에 할게, 언니 아래. 하나, 둘, 셋, 낙천!
야,
아, 여름 씨 효과가 있나요?
이게 맞나요?
어, 있나?
여름 씨는 약간 걱정이 더 생긴 것 같은 그런 표정인데.
네.
네, 아무튼 뭐 낙천적이게 좀 더 바뀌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다음 갈게요. 보나 씨 퀴즈입니다. 이천십일 년 인터뷰에서 보나는 루다보다 자신 있는 것으로 제가 루다보다 땡땡땡이 많아요 라고 대답했는데 땡땡땡은
아! 루다!
수빈, 수빈, 수빈.
무엇일까요? 자, 루다 씨.
머리숱!
머리숱!
아, 머리.
정답! 와, 이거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시네요.
아, 뭐야? 기억하고 있었어.
나도 저건 저럴 줄 알았어.
대박.
야.
아니, 그러면 루다 씨도 보나 씨보다 이게 더 자신 있다 하는 게 있을까요?
네? 아, 이건 작년.
자랑할 만한 거?
Twerking이요.
twerking이 더 자신 있다.
어.
어허, 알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twerking을 좀 열심히 연습을 했더니 보나 언니를 능가하지 않.
야. 어떻게 그럼 여기서 한번 보여주시고 싶으신가요?
너무나 잘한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 옷 한번 틀어주세요.
오늘 옷이 한번 틀어주세요.
그러면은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검색하면 나옵니다, 여러분.
루다 twerking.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다영 씨 퀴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주소녀 쪼꼬미의 다영 씨는 신흥,
수빈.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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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신흥 트통령 쪼꼬미는 땡땡땡과 땡땡의 옆자리를 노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누구, 누구를 이야기했을까요?
수빈!
여름, 여름.
수빈.
자,
수빈 언니요.
수빈.
수빈 씨.
수빈 저예요?
네.
네.
아, 뽀로로 펭수의 옆자리를 노리고 있어요.
어, 정확하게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네.
웃긴 줄 알아.
맞아요.
와, 이게 뭐 서로 정말 뭐 빨리빨리 맞추네요. 그죠? 이게 또 서로의
네.
그렇네요.
워낙 팀워크도 좋고 또 칠 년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야.
그렇네요.
또 이게 많이 잘 맞춰주셨는데, 자, 이제 가장 많은 정답을 맞힌 멤버를 한번
네.
설아 언니.
발표를 하도록 할 텐데, 이건 뭐 모두가 알고 있죠?
정말 독보적이죠?
야, 어차피 일 위는 설아.
네, 네 문제로 설아 씨가 일 등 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네, 선물로 시원한 여름 저격.
네.